세일즈 매뉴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매장, 지점, 점포, 업소에서 고객을 응대하는 화법지를 말하는데요. 이러한 매뉴얼이 있는 이유는 정리된 말과 정리 안 된 말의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매뉴얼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장점은 작성된 매뉴얼을 전국 매장에 비치시키면 그 브랜드를 세일즈하는 모든 판매 직원이 일관성 있고 표준화된 한 목소리로 고객을 응대할 수 있다는 점이죠. 그러니 고객은 각 매장마다 다른 설명을 듣는 것이 아니라 일관된 설명을 듣게 되니 그 브랜드에 대해 더 신뢰를 하게 됩니다. 또한 신입 판매원이 들어와도 매뉴얼을 통해 빠르게 업무를 습득하여 곧바로 고객 응대에 투입할 수 있는 장점도 있죠. 선배 직원의 시행착오와 경험을 거쳐야만 가능한 일의 숙련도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매뉴얼 작업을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화법의 기술이 바로 정리의 기술인데요. 내가 하는 말이 산만하면 듣는 귀도 어지러운 것이 인지상정. 하는 말이 정리가 되어 있어야 듣는 귀도 정리가 되는 것 아닐까요?
앞서 우리는 정리된 말이 정리가 안 된 말보다 상대방에게 전달하기도 이해하기도 훨씬 쉽다는 것을 알아보았는데요. 정리가 안 된 말과 정리된 말은 어떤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우리 상품을 상대방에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하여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번 시간에는 정리의 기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학습을 마치시면 말을 넘버링해야 하는 필요성에 대해 설명할 수 있으며 기준 제시의 중요성을 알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요 세일즈 화법을 확인한 후 학습을 시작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장문정입니다. 자, 듣는 귀를 정리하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네, 바로 말을 넘버링하는 겁니다. 숫자로 일, 이, 삼 이어가거나 첫째, 둘째, 셋째 이런 식으로 개수를 해가면서 정리시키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얘기하는 걸 한번 잘 한번 들어보시죠. 여러분의 머릿속을 서랍장처럼 착착착 정리시켜 드릴 겁니다.
곰탕이 있고 설렁탕이 있고 국밥이 있고 이게 도대체 뭐가 뭐야? 알고 계십니까? 정리를 해드리죠. 소로 끓인 뜨끈한 탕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 곰탕, 설렁탕, 국밥이지요. 저 예로부터 소를 잡으면 양반가는 사태, 사골, 양지 같은 고급 부위를 넣고 국을 푹 끓여냅니다. 이게 양반이 먹던 곰탕입니다. 평민은 양반이 남긴 소머리, 잡뼈, 내장으로 국물을 내죠. 그게 평민이 먹던 설렁탕입니다. 천민은 그 국물에 우거지를 넣고 빨간 양념을 풀어가지고 끓여냅니다. 이게 천민이 먹던 장터국밥입니다. 자, 당신은 귀한 곰탕을 드시는 겁니다. 오, 그 차이였어? 정리가 되시죠? 우리가 매일 쓰는 세제 있죠? 대부분 뭐가 뭔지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 간단한 한마디면 정리가 되는데 말이죠. 세제 종류를 아십니까? 네, 간단합니다. 일 종, 이 종, 삼 종이 있습니다. 저 삼 종 세제는 그 식품을 가공하는 기기를 닦을 때 쓰고요. 이 종은 일반적인 식기, 그릇 닦을 때 씁니다. 일 종 세제는 과일이나 채소 씻을 때 쓰는 가장 안전한 세제죠. 자, 구별은 어떻게 하냐고요? 아이고, 쉽죠. 모든 세제통 겉면을 보면 몇 종인가 써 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집안 설거지용이라면 일 종이라고 써 있는 세제 사서 쓰시면 제일 안심이 되겠죠. 아웃도어 매장에서 옷을 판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등산은 틀림없는 여섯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살 빠지죠. 둘째, 혈관 속에 때가 쫙 빠지죠. 셋째, 깨끗한 공기 속에서 녹색 푸르름 먼 풍경을 보니 시력이 좋아지죠. 넷째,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가 쫙 사라지죠. 다섯째, 사람 몸에서 가장 중요한 곳 중에 하나 어디입니까? 이 심장이 튼튼해지죠. 여섯째, 산을 계속 오르내리다 보니까 오, 근력이 생깁니다. 이 바람막이 점퍼 하나면 정말 건강이 이렇게 골고루 좋아집니다. 건강은 좋아지고 약값은 줄어듭니다. 그 좋아진 건강을 돈으로 바꾼다면 이 점퍼 가격 하나 이상 하고도 남죠. 오, 이러면 구매 의욕도 생기죠? 자, 제가 만약에 간 건강에 좋은 건강식품을 판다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간은 무려 오백 가지나 되는 많은 일을 합니다. 그중에 중요한 여섯 가지만 언급을 해도 해독작용, 알코올 분해, 혈압 조절, 지방대사, 항체를 생산하고 천 가지 효소를 생산합니다. 와, 중요하구나. 집에서 키우는 그 한낱 화초나 강아지도요, 애지중지 관리를 하시는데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중요한 당신의 간. 그 간을 관리하기 위해서 한 달 얼마의 관리 비용을 쓰십니까? 한 달 오천 원으로 간 건강을 지키는 밀크시슬을 드십시오. 아, 정리 기술이죠.
자, 세탁업이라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저 입고 다니는 옷에 오염이 묻지 않을 수는 없죠. 근데 어라? 옷에 뭐가 묻었네? 라고 하면 흔히 어떻게 하세요? 화장실 가서 비벼 빱니다. 아니면 어떻게 하십니까? 화학물질이 잔뜩 들어있는 물티슈로 닦아내죠. 아유, 둘 다 아니죠. 아, 저 옷의 오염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일반 오염, 특수오염, 악성 오염이 있습니다. 일반 오염, 계란이나 피, 커피, 화장품, 립스틱 이런 거 묻은 거고요. 특수오염, 칼에 묻은 건 벌써 특수오염입니다. 페인트, 순간접착제, 이거 특수오염입니다. 그리고 특히 삼 대 악성 오염이 있죠. 돼지기름, 식용유, 볼펜 자국입니다. 자, 이 모두는 각각의 경우에 지우는 방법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동네 세탁소에 맡기지 마시고 시스템에 따라서 분류해서 처리하게 되는 세탁 전문샵 크린토피아에 맡기세요. <laughs> 정리의 기술이죠. 자, 가령 죽집에 들어갔어요. 뭐가 맛있어요? 제일 많이 묻는 말이죠. 집주인은 뭐라 그래요? 다 맛있어요? 예, 뻔한 말이죠. 뭐가 잘 나가요? 예, 뭐라고 합니까? 골고루 다 잘 나가요. 예, 뻔한 질문에 뻔한 말이죠. 자, 이럴 때 고객은 메뉴를 선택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 앞에서 공부하고 있잖아요. 이 죽이 좋아, 저 죽이 좋아, 어떤 죽이 좋아. 자, 이럴 때 이렇게 답한다면 그 죽집의 품격이 달라질 겁니다. 한국 음식 용어 사전에 따르면 죽의 종류는 백사십사 가지나 됩니다. 그 죽들은요, 전부 상황에 따라, 기호에 따라, 계절에 따라 어울리는 게 다 다르죠. 아, 저희 집에서는 그중에 이 계절에 가장 어울리는 삼십 가지를 취급하는데, 아, 지금은 유월이고 우리 손님은 남성이시니까 제가 한 두 가지만 추천해 드려볼까요? 어, 이러면 고객이 몇 분 동안 정말 선택 못해서 그냥 고민하고 고민하고 또 옆에서는 고객 주문 기다리고 있느라고 또 한오백년 이럴 시간에 차라리 정리 매뉴얼을 만들어서 매장에 비치해 놓거나 아르바이트생들한테 이런 정리 매뉴얼로 교육을 한번 해보십시오. 훨씬 더 효과가 있을 겁니다. 아, 제가 그 한국인삼공사의 정관장을 홈쇼핑했을 때 한 팔 년 정도 혼자 방송을 했습니다. 문자적으로 진짜 혼자 방송했습니다. 누구도 제 방송을 대신을 못하는 겁니다. 계절마다 인삼밭에 나가고 홍삼 만드는 공장 가서 리포팅 따고 거의 뭐 업자 수준으로 알다 보니까 이제 피디, 엠디는 계속 바뀌어도 새로운 상품이 들어오면 전적으로 이제 저 말고는 아는 사람이 없으니 예, 저한테 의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홍삼 홍보 영상을 만들어도요, 작가가 의미가 없습니다. 저보다 모르니까. 제가 직접 대본 쓰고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자, 정리를 들어보시죠. 자, 홍삼을 드시기까지 홍삼은 이름이 계속 바뀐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맨 처음에 인삼을 밭에서 캐내죠.
요걸 이제 수삼이라고 합니다. 이걸 물에 깨끗하게 씻죠. 이걸 세척삼이라고 합니다. 자, 씻은 수삼을 껍질을 벗기고 햇볕과 바람에 건조합니다. 이걸 백삼이라고 하죠. 그걸 쪄서 말립니다. 이걸 홍삼이라고 하죠. 자, 이 과정을 거쳐서 얻은 홍삼을 이게 계속 저어갑니다. 이걸 교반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숙성을 합니다. 그 다음에 농축을 합니다. 이러면 바로 엑기스라고 하는 홍삼 농축액이 되는 거죠. 오랜 시간 정성을 들인 귀한 식품을 드시는 겁니다. 어, 정리가 되지 않아요? 순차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아, 이게 굉장히 귀하고 정성이 많이 들어갔구나. 머릿속에 정리가 되죠. 자, 이어서 말하는 내용은요. 한 베개 회사의 세일즈 컨설팅을 해주면서 만들어준 화법인데 들어보십시오. 자, 당신이 침구류 중에 베개를 판매한다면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어젯밤 잘 주무셨습니까? 잘 못 주무셨습니다. 당신은 네 가지 이유로 잘 못 주무셨습니다. 첫 번째, 취면장애. 밤에 이제 한 열한 시쯤 불을 끄고 누웠습니다. 누웠는데 잠이 안 와. 시간이 지나도 잠이 안 와. 어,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 머리는 오히려 더 맑아져요. 잠이 빨리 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더 초조해집니다. 그러면서 머리는 더 맑아지죠? 취면장애입니다. 두 번째, 이거보다 힘든 거, 숙면장애. 전날 밤에 잠을 잔 것도 아니고 안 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얕게 자는 사람 있죠? 이러니까 밤에 한 여덟 시간 이상 많이 잔 것 같아도 그 다음날 낮에는 너무 잠 못 잔 사람처럼 너무 피곤한 겁니다. 이거보다 힘든 게 중도각성. 뭐냐면 밤에 한 열한 시쯤 불을 끄고 누웠어요. 다행히 잠이 들었나 싶었는데 헛겠어. 두 시네? 이때부터 잠이 안 와. 잠이 다시 안 드는 겁니다. 화장실 한번 갈까? 말까? 이거 고민하다 잠이 완전히 달아나죠. 자, 네 번째, 가장 힘든 거죠. 조기각성입니다. 아침에 한 여섯 시쯤에 일어나려고 알람을 맞춰놨는데 다섯 시쯤에 눈이 땅 떠져. 잠이 안 와. <laughs> 어우, 자야 되는데. 알람이 울릴 시간이 다가오면서 점점 내 몸은 더 긴장하게 되는 거죠. 자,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를 겪으셨을 수 있습니다. 지금 불면증 환자가 천안 신구를 뛰어넘으니까요. 이 네 가지 모든 증상이 단 하나의 원인 때문일 수 있다는 거 아십니까? 베개가 문제일 수 있습니다. 베개를 바꾸십시오. 베개는 내 친구가 될 수도 있지만 원수가 될 수도 있죠. 아침에 눈 떠보면 나도 모르게 베개에서 머리가 굴러떨어져 있다? 베개가 어딘가 밀쳐놨다? 이건 뭐냐면 베개가 나한테 안 맞았다라는 거죠. 베개가 나한테 밤새도록 원수였다는 거죠. 베개가 안 맞으면 내 몸에 힘이 들어갑니다. 근육의 긴장도가 들어가죠. 몸에 텐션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뇌가 활성화가 돼서 깊은 렘 수면 상태로 못 들어가는 겁니다. 베개만 바꿔도 이 문제 싹 해결될 수 있습니다. 어, 이러면 어이구, 매뉴얼 된 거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정리의 매뉴얼을 좀 만들어서 매장이나 영업장에 좀 비치를 해놓으면 훨씬 더 고객을 응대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정리를 잘해주면 또 전문성이 있어 보이죠.
자, 보험업이라면 고객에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고객님에게는 일곱 가지 자금이 필요합니다. 첫째, 살아가면서 써야 될 생활자금. 둘째, 우리 가족 생활할 주택자금. 셋째, 자녀의 교육자금. 넷째, 그 자녀들의 결혼자금. 다섯째, 은퇴 후에 긴 노후기간 중에 써야 될 은퇴자금. 여섯째, 인생의 변수인 아프고 다치면 써야 될 치료자금. 마지막 일곱째, 가장이 사망하고 나면 소득이 끊긴 가족이 문제없이 살아갈 사망자금입니다. 이 일곱 가지 필수자금은 반드시 필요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네 라고 대답하는 순간 고객이 보는 앞에서 계산기 꺼내가지고 그 금액 두드려서 딴 보여주면 되죠. 이만쿵이나 필요하시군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이 자금을 모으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하셔야 할까요? 저희 회사 상품에 이런 게 있습니다. 짠! 이렇게 되는 거죠. 정리해주니까 전문성이 있어 보이지 않아요? 금융상품을 가입 권유할 때, 자, 이렇게 얘기해보는 건 어떨까요? 금융상품 가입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첫째, 복리. 둘째, 비과세. 셋째, 주식과 채권. 넷째, 부동산 순서입니다. 늘 그렇듯 부동산 투자가 마지막이죠. 고객님도요, 당장 현금화할 수 없는 부동산, 또 거래마다 많은 세금이 물리는 부동산보다는 현금을 늘리기 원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제 상품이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정리의 기술 어때요? 어렵지 않죠? 넘버링 하는 거예요. 매뉴얼 작업 하시는 거예요. 일 번, 이 번, 삼 번, 첫째, 둘째, 셋째. 이래서 고객한테 머릿속에 착착착착 정리해주면 고객이 훨씬 더 이해가 쉽게 받아들이기 좋죠. 자, 정리의 기술을 쓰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기준을 제시하는 겁니다. 아, 제가 질문 하나 해보죠. 몸무게가 얼마나 되십니까? 자, 이 질문을 하면 지금 당장 머릿속에 킬로그램을 떠올리실 겁니다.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늘 쓰는 이 일 킬로그램이라는 기준은 물 일 리터를 기준으로 정의된 국제단위죠. 자, 이렇게 기준을 정하고 나면 우리는 그 틀 안에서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아, 이거 이제 기준점 효과라고 하죠. 자, 심리학자 데니얼 카너먼이 이런 기준점 효과 실험을 했습니다. 자, 질문을 드려보죠. 다음 수식의 답은 얼마일까요? 자, 두 가지 수식인데 답은 똑같습니다. 자, 정답은 이제 사만 삼백이십인데 아, 칸, 카너먼은 이런 실험을 했습니다. 팔로 시작해서, 팔부터 시작해서 팔, 칠, 육 해서 일까지 곱한 숫자. 그 다음 반대로 일부터 시작해서 팔까지 곱한 숫자. 이렇게 실험을 했더니 요렇게 나온 수식에는 이천이백오십을 평균적으로 적었고요. 일로 시작한 숫자에는 오백십이를 평균적으로 적었다라는 거죠. 왜 이렇게 차이가 있을까요? 뭘까요?
첫 번째 질문처럼 더 큰 숫자부터 출발하게 되면 그 기준점이 더 커 보여서 예상되는 답이 더 커진다는 겁니다. 자, 이 실험을 통해서 우리는 사람들은 기준을 중심으로 생각한다는 거, 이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정리 기술에서 또 쓸 수 있는 하나의 방법, 기준을 제시하는 겁니다. 고객한테 먼저 기준을 딱 정해주면 되는데 이거는 그냥 단순 넘버링보다는 고급 기술이에요. 자, 고객의 머리를 정리만 해주는 게 아니라 그 기준을 중심으로 판단하도록 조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 학교 운동장에 줄 세우고요. 기준 하나 정하죠. 그리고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외치죠. 그러면 하나의 기준점을 정해줬을 때 그 중심축을 기준으로 사고하고 판단하게 만드는 인지 처리 방식. 요걸 이제 협의의 의미에서 인지심리학에서 말하는 스키마 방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어떤 기준이 있을까요? 두부 고를 때는 뭐 보십니까? 원산지라는 기준이 있죠. 우유 고를 때는 뭐 보십니까? 유통기한이라는 기준이 있죠. 티비 고를 때는 뭐 보십니까? 몇 인치라는 기준이 있죠. 자, 이처럼 기준을 딱 제시하면 고객 머릿속은 역시 정리가 되죠. 예를 들어 신발을 고를 때 그 회사가 보유한 신발 발 모양 틀, 요걸 라스트라고 하는데 라스트 개수를 찾으면 아주 정답입니다. 자, 뭐냐면 어떤 회사는요, 발 모양 틀, 즉 라스트가 겨우 몇백 개인데 어떤 명품 신발은 수만 개의 라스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거의 모든 유형의 발 모양을 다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발 모양에 대한 틀을 갖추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최상의 편안한 신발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죠. 어허, 이 브랜드는 라스트를 몇 개나 가지고 있습니까? 기준이죠. 세계보건기구 권고에 따르면 성인의 경우 매주 가벼운 운동은 한 두 시간 반 정도 하고 격렬한 운동은 한 시간 반 정도 하라고 조언합니다. 아니, 도대체 설명이 없어요. 격렬한 운동이 뭐야? 아십니까? 뭐 복싱을 하라는 얘기야? 뭐 유도를 하라는 거야? 어느 정도래야 격렬한 운동이야? 자, 이럴 때 헬스 트레이너가 기준을 딱 얘기하는 거죠. 기준이 이렇습니다. 운동을 하면서 땀이 나는 정도면 가벼운 운동이고요. 대화를 나누면서 운동할 수 없을 정도면 격렬한 운동입니다. 아, 그 기준이구나. 딱 알게 되는 거죠. 이러면 처음보다 명확해지죠? 자, 고기를 한번 팔아볼까요? 미국산 소고기를 팔아야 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당신은 소고기 업자입니다. 자, 소비자는 미국산, 저급산 이렇게 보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팔아야 될까요? 자, 우리가 배웠듯이 넘버링을 하는 거죠. 아, 소고기 등급은 한국은 오 단계인데요. 미국은 팔 단계나 됩니다. 자, 한우는 어떨까요? 일 플러스 플러스 등급, 일 플러스 등급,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자, 이렇게 다섯 단계로 나누죠. 미국산은 어떤지 아십니까? Prime, Choice, Select, Standard, Commercial, Utility, Quarter, Canner 이런 식으로 팔 단계로 나눕니다. 오, 그동안 미국산이 맛이 없다고 느낀 이유는 뭐냐면 스탠다드 이하를 드셔서 그래요. 한우로 치면 이 등급 이하 드신 거거든요. 아, 그래서 맛이 없었구나.
이 제품은 프라임인데 한우로 치면 일 플러스 플러스 등급이에요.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쓰는 가장 좋은 등급입니다. 오, 맛이 한우보다 끝내주죠. 자, 이러면 오, 소고기 팔기 어렵지 않죠. 아, 그런데 문제는 늘 최고 등급 소고기만 팔 수는 없잖아요. 아니, 프라임도 팔 수 있지만 만약에 등급이 떨어지는 고기를 팔아야 된다. 어떻게 팔아야 될까요? 자, 이럴 때 역시 또 기준을 제시하는 방법을 쓰면 됩니다. 저 한우나 미국산이나 저 이 세상에 소고기 등급 매기는 기준은요, 아주 간단해요. 뭐냐면 소고기 등급은 사실 마블링으로 매겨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기의 질이 좋고 나쁨으로 매겨지는 게 아니라 단지 마블링, 즉 지방이 많이 끼어 있는가 적은가 이거 기준이라고요. 오, 그 문제는 요즘 이 마블링이 건강에 좋지 않다는 보도가 자꾸 나와요. 그러니까 등급이 좋다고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 반대로 그만큼 등급이 좋으면 지방을 많이 먹게 되고 체내 콜레스테롤 높아질 수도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저 그래서 저 건강 생각하는 분들은 요즘 오히려 등급이 높지 않은, 즉 마블링이 덜 들어있는 걸 선호하곤 하죠. 예, 우리 걸 드십시오. 하하하. 자, 이러면 지금 등급이 낮은 것도 팔 수 있고 등급이 높은 것도 팔 수 있고 어떻게 했어요? 장문정의 방법. 기준을 어떻게 딱 놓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고객을 우리가 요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또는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 한우의 판단 기준을 몇 등급이냐로 나누는 것은 바보짓입니다. 그건 도매집에서 사올 때 기준이고요. 저 우리 소비자 입속에서 혀로 느낄 때 기준은 전혀 다른 데 있습니다. 세 가지인데요. 첫째, 입안에서 느껴지는 풍미. 둘째, 고기가 얼마나 연한가 보는 연도. 셋째, 입안에서 육즙이 얼마나 풍부한가 보는 다즙성입니다. 이 풍미, 연도, 다즙성이 십 점 만점에 횡성한우가 칠 점, 육 점, 육 점이라면 아, 우리 경북 의성 마늘소는 구 점, 칠 점, 칠 점입니다. 우리 것을 드십시오. 자, 어떻습니까? 자, 무엇을 기준으로 얘기하느냐, 또 무엇을 기준으로 논리를 펴느냐에 따라서 받아들인 사람 완전 달라지죠. 예. 그래서 정리의 기술 두 번째, 이렇게 기준을 정해 보십시오. 자, 공기청정기 판매한다면 이렇게 기준을 정해주는 건 어떨까요? 좋은 공기청정기를 제대로 고르는 세 가지 기준을 말씀드리죠. 첫째, 집안 면적에 맞는 걸 고르세요. 집안 면적보다 처리 용량이 작은 제품을 고르면 공기 정화 기능이 떨어집니다. 둘째, 소음 체크는 필수죠. 푹 주무셔야 되는 그 고요한 밤에 그 침실에서 우웅 하는 그 냉장고 소음이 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곤란하죠. 셋째, 에이에스 능력입니다. 저 냉장고나 티비는 어때요? 한번 사면 버릴 때까지 에이에스가 거의 필요 없죠. 근데 공기청정기는 필터 교환해야죠. 청소해야죠. 관리해야죠. 계속 에이에스가 필요하니까 이 제조사의 에이에스 능력을 꼭 따져보셔야 됩니다. 이 세 가지 기준을 따져봤을 때 우리 땡땡 제품이 최고입니다. 네. <laughs> 이제 좀 주얼리로 한번 가볼까요? 자, 주얼리 샵에서도요, 다이아몬드를 고를 때 그 기준을 던져주면 우리 제품의 우수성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아, 다이아몬드 품질 기준은 사 씨라고 하는데 컷, 투명, 색상, 중량을 말합니다. 아, 우리 티파니는 여기에 기준 하나를 더 추가합니다. 바로 외관이라는 다섯 번째 항목을 적용했죠. 그래서 다이아의 광채, 그 섬광, 분광을 아주 심층적으로 평가합니다. 티파니 제품이 우수한 이유, 바로 이 광채를 지는 이유, 바로 이거 덕분인 거죠. 아, 어때요? 자, 소비자들은요, 아무리 쳐다봐도 어느 다이아가 좋은지 몰라요. 심지어 다이아하고 큐빅도 구별을 못합니다. 근데 좋은 다이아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지만 이런 명확한 기준을 딱딱딱 던져주면 고객의 머릿속을 기준점부터 출발하게 만들어서 그들의 생각을 점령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여행업으로 가봅시다. 여행업을 기준 제시할 때 이럴 수 있죠. 아, 미국 여행 가시려고요. 아, 미주 여행은 크게 두 가지 방식과 두 가지 테마가 있습니다. 푹 쉬다가 올까, 신나게 관광하다 올까로 나눌 수가 있겠죠. 아, 자연을 즐길까, 도심을 즐길까 나눌 수 있고요. 뭐 어느 쪽을 선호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제가 맞춤 상품 정확하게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러면 얼마나 지금 고객들이 딱 정리되고, 야, 저 사람 진짜 전문가다. 그죠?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침구류로 가보죠. 자, 이렇게 기준을 제시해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 매트리스 고르는 요령 하나를 알려드리죠. 아, 백화점 어디를 돌아다녀 봐도요, 아주 유용한 팁이 되는 매트리스 고르는 요령이 있습니다. 저 매트리스는 사실 안전 등급이 있거든요. 이 기준만 보시면 됩니다. 유럽 섬유 환경 인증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이 인증은 사 단계입니다. 커튼 있죠? 이런 일반 가구 인테리어 등급 클래스 사입니다. 가장 낮은 단계죠. 저 삼십육 개월 미만의 신생아가 물고 빨아도 안전한 최고 수준 클래스 원. 가장 좋은 등급이죠. 아, 우리 매트리스는 클래스 원입니다. 어, 좋은 거구나. 인식을 하게 되죠. 우리 매장 아니라 어느 매장을 둘러보시겠지만 등급이 얼만가 확인해 보신다면 결국 다시 우리 매장으로 돌아오시게 될 거라고 자신합니다. 이런 거죠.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정리 기술을 살펴봤습니다. 넘버링하는 거죠. 그 다음에 기준을 정하는 겁니다. 그 기준점부터 생각할 수 있게 만드는 거죠. 이러니 당신이 판매하시는 상품과 재화 서비스를 이렇게 세일즈 매뉴얼 작업을 하셔서 매장과 영업점에 비치하신다면 고객을 응대하시기가 훨씬 더 쉬울 겁니다.
당신의 상품에 기준이 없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 기준 지금부터 만들면 되니까요. 가령 당신이 식품 사업을 한다면 다음과 같이 기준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듯 기준은 만들기 나름입니다. 물건을 고를 때 번호를 매겨 설명해주고 모든 선택의 기준을 제시한다면 고객의 머릿속은 산만하고 불필요한 잡동사니를 치우고 말끔히 청소를 막 끝낸 몇 단짜리 서랍장을 하나 들여놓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고등어 살 바르듯이 깨끗이 분해를 해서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말에서 이미 고객은 판매원에게 믿음을 갖게 되고 기대감도 증폭되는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말의 넘버링과 기준은 고객의 선택을 단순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을요. 상품에 대한 자세한 설명만이 정답은 아닙니다. 자신의 상품을 세일즈할 때의 매뉴얼을 고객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넘버링 방식으로 만들어 보세요.
정리 기술입니다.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렸죠. 우선 첫 번째는 넘버링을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또는 첫째, 둘째, 셋째 계수를 하는 거죠. 두 번째는 기준을 제시하는 겁니다. 고객은 그 기준을 중심으로 생각하게 되는 거죠. 아, 어느 집에 초대를 받았는데 집에 들어갔는데 정말 난장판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다시 들어가고 싶은 마음 안 들 겁니다. 친구에게 메모한 노트를 빌렸는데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다. 다시 빌리고 싶은 생각 안 들 겁니다. 마찬가지죠. 우리 고객에게도 아주 정리가 돼 있는 노트와 같은 그런 언어를 써야 됩니다. 그러면 고객은 머릿속이 정리가 되니까 훨씬 더 당신의 말을 받아들이기가 쉽게 될 겁니다. 자, 정리해 봅시다. 그리고 정리된 언어로 고객을 한번 멋있게 나의 편으로 만들어 보십시오.